네, 안녕하세요. 건타쿠입니다. 호요버스의 아들 타르탈리아가 또 한 번 복각이 되었습니다. 이쯤 되면 동네 형 같아서 소주 한잔하고 싶은데요. 그래도 준비한 3.2 버전 타르탈리아 아무렇게나 쓰지 말자입니다. 타르탈리아의 공략은 여러 번 올렸었는데요. 오늘은 간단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타르탈리아의 중요 공격들은 적에게 단류라는 특이한 표식을 생성을 합니다. 이 단류는 여러 종류가 존재하는데요. 전부 다 기억할 필요는 없고 이 두 가지만 기억하면 됩니다. 첫 번째, 전투 스킬로 적들에게 단류를 묻힌다. 두 번째, 궁극기로 단류를 터친다. 쉽죠? 타탈의 전투 스킬은 공격 속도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물부착 능력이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 특히 다수전에서는 굉장히 강력한 모습을 보입니다. 마치 파도가 휘몰아치는 격으로 적들을 공격하는데요. 그런데 말입니다만 이 두 가지보다 제일 중요한 게 있는데요. 바로 전투 스킬의 쿨 타임 조절입니다. 타르탈리아는 쌍검 모드를 유지한 만큼 현자 타임이 길어지는데요. 이 현자 타임의 조절을 잘 해야 되는 것이 관건입니다. 평균적으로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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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공격 2, 3세트 정도가 적당한데요. 즉 10초에서 13초 내외로 전투 스킬을 끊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반대로 욕심을 너무 내면 현자 타임이 길어져서 그대로 딜 로스로 직결되니까 너무 심취하면 안 됩니다. 쉽죠? 좋아요. 타르탈리아의 궁극기는 개수가 강력한 두 가지의 궁을 가지고 있는데요. 활모드에서는 강력한 한방을 쓰는 궁이 있고요. 근접 상태에서는 단류 표식을 소모해서 터치는 궁이 있는데요. 원거리 궁 같은 경우 전투가 길어질 때 유동적으로 섞어서 이용을 해주면 되고요. 근접궁은 강력한 폭발기이자 단류를 터치는 마지막을 장식하는 피니시기에 속한다고 보면 됩니다. 근접궁을 잘 쓰는 방법은 단류 표식이 생성된 적을 일단 모아 놓습니다. 그리고 단류 중첩을 통해 한꺼번에 표식을 터트리면 됩니다. 중첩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타르탈리아의 진가가 여기서 드러납니다. 하지만 이러한 전투 메커니즘 때문에 타르탈리아는 치명타 확률에 대한 의존도가 높은 편이고요. 앞서 얘기했지만 단류의 현자 타임 또한 조절을 잘 해줘야 되고요. 또한 모든 스킬 레벨이 다 중요하기 때문에 일반 공격 8레벨 이상, 전투 스킬 8레벨 이상, 궁극기 8레벨 이상을 추천을 드립니다. 즉 메인 딜러가 되는 입지 조건 허들이 꽤나 높은 편이라고 보면 됩니다. 쉽죠? 좋아요. 타르탈리아의 추천 무기는 굉장히 많은 편입니다. 첫 번째 극지의 별, 그리고 두 번째는 첫날, 세 번째는 녹스날, 네 번째는 청록칼 등등이 있는데요. 이외 다른 약수나 비례 등등은 사실 전무의 주인이 따로 있기 때문에 쓸 일이 없을 때 타탈에게 껴주면 됩니다. 가성비로 간다면 사실 첫날이나 녹수날 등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쉽죠?
그리고 이제 성유물 같은 경우는 워낙 범용성이 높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면 될 듯 합니다. 첫 번째, 몰락이나 제사 세트 맞춰주면 되고요. 입수 난이도가 꽤나 높습니다. 두 번째, 모랑 2세트와 공격력 2세트나 왕실 2세트를 맞춰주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아니면 그냥 공격력 2세트와 왕실 2세트 이런 식으로 맞춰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권장 성유물 세팅은 치명타 확률은 60% 이상, 치명타 피해는 120% 이상을 추천을 드립니다. 쉽죠? 좋아요. 네, 그러면 타르탈리아의 베스트 파티를 알아보도록 하죠. 바로 타량카베입니다. 향릉은 어획을 기준으로 절연 4세트를 맞춰주면 되고요. 향릉의 궁은 필요 원소 에너지가 무려 80이기 때문에 원충은 220% 이상을 맞추는 걸 추천을 합니다. 카즈하 같은 경우에는 서약이나 크시포스, 강철벌침, 재래검 등등을 선택을 해주고요. 성유물은 꼭 청록 4세트를 착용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베넷 같은 경우에는 매검이나 천공의 검, 원목검 등등을 선택을 해주면 되고요. 성유물은 왕실 4세트나 범용성 2세트를 아무거나 채워주면 됩니다. 그러면 바로 실전 영상 한번 보도록 하죠. 청록칼 오제를 들고 테스트를 했고요. 먼저 베넷으로 전투 스킬과 궁을 깔아줍니다. 이후 카즈하로 전투 스킬과 궁을 연계해줘서 확산을 시키고요. 다음 향릉의 누룽지를 깔아줍니다. 이후 카즈하로 다시 전투 스킬을 써주고요. 다음 향릉으로 화륜을 써줍니다. 이후 타타일로 쇼타임. 1페이지를 마무리해주면서 누룽지에 고추를 먹고요. 2페이지 때 다시 댕댕이가 나오면 원거리 궁을 쓰고 들어가 줍니다. 다음 똑같이 사이클을 돌려주면 됩니다. 쉽죠? 그리고 사실 이 맵은 타탈 쓰기가 까다로운 맵입니다. 총 3번에 맞춰서 적들이 각각 분산되어서 나오잖아요. 그래서 저도 타르탈리아 원거리 궁도 같이 활용을 해봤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1분대가 나오죠. 그리고 저의 베넷과 향릉, 카즈하는 육성 상태가 그렇게 좋지 못한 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타르탈리아를 한마디로 평가하자면 다수전에 강하고 재미만큼은 1tier 캐릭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타르탈리아를 알아봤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댓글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빠빠.